공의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는 이 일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또한 앞으로도 모든 것 다 하시는 주님, 아름답고 귀한 열매들이 많이 맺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람의 힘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심으로 모든 악한 사상을 가진 자들, 악의 무리들이 자신들의 잘못된 모든 것을 바로 깨달아 뉘우치고 회개하여 새롭게 되든지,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내려 주옵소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이 나라는 더욱더 새롭게 되는 귀하고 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오며 우리가 이 일을 하는데 오늘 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교통이 복잡합니다. 순간순간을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마칠 때까지 어려움 없게 하시고 두고 각 가정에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질환으로 인하여 이 자리에 마음은 있지만은 참여하지 못한 종들도 있사오니 속히 쾌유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이 행보가 오늘 또 많은 부산 시민들을 깨우고 일으킬 수 있는 애국 애족의 마음들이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종을 주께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의 고정 전속 연사 김성진 교수님은 몸이 좀 불편하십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감기 걸렸는가 봅니다.